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살고 욕심을 해방하리라.
적을 처치.
잘 가라.
깔끔하죠? 이번 패치로 존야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뭔가 그암 간접 버프 아닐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아무튼 이번 판은 어수케인이고, 이 어수케인의 요즘 장점은 제가 뭐냐고 생각하냐면은 다르킨을 가든 그암을 가든 둘 다 사용이 가능한 룬이라 좋아요.
너를 파괴한 자단이 될 것이다.
제가 요새는 이제 다르킨이 되면은 그냥 월식 어수 다르킨을 하고, 그암이 되면은 그냥 그대로 다시 정석트리로 자발무라마나 이런 식으로 가는데, 뭔가 애매한, 뭐야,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저길 혼자 왜 갔을까? 뭐 알바 아니고 뭔가 그냥 초반에 되는 거대로 가려고 할 때 이 빌드를 많이 써요. 다르킨 되면 그냥 다르킨 월식 가고, 그암 되면은 그냥 그암 가고.
사랑은 없다. 두려울 것.
우리 블루 시작이니까 요새는 뻔하게 블루 치지 말고 블루에 와드 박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와- 그 카정 갈 때 꺼비 먹고 시작하면은 그분 입장에선 어? 어차피 블루 안 들어오네? 그냥 여기 맘 편히 먹으면서 상황을 봐야겠다 해가지고 깊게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내가 블루의 시야를 보여주면은 어?
자, 간다.
아 이거 어차피 먹힐 수밖에 없다. 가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그냥 주자가 되거든요. 저기 봐, 지금 바로 달리는데 이미 늦긴 했죠.
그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
근데 우리 미드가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우리 미드가 죽네? 이러면 답이 없는데? 상대 칼부라도 털러 가보자. 이거 지금 좀 비상해요. 미드까지 죽어버리는 바람에 미래가 깜깜해짐. 아 이게 두 개 먹으러 오나? 빨리 먹고 빠지고 싶긴 한데. 후!
너의 존재는 여기까지다.
제발. 안 돼. 그게 니들도 내 거 털었잖아.
날 우습게 봤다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될 터.
스킬들은 왜 이렇게 욕심이 그득하지? 줄 땐 주고, 어? 그래야지.
도망칠 것이.
얘들아, 카타 온다. 선 빼주자.
말은 잘하는군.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
그러면은 살짝은 이득. 게이지도 뽑았고 상대 미드 경험치도 태웠고 Q 던질 때 가죠.
적을 처치.
그렇지. 딱 아리랑 내가 사인이 맞았다.
내가 무기다. 넌 도구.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아, 까비. 이 벽 타가지고 들어갔으면 완벽하게 살았는데.
적을 당했습니다.
근데 뭐 이득인 건 변함없으니까. 괴한심다. 다르킨이 되면 그냥 이 톱날 단계에서 월식으로 갈아타던가 자발로 갈아타던가 둘 중 하나인데 지금은 그암이 될 것 같으니까 아마 자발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 사 분 동안에 그 루즈한 시간을 아예 없앨 수 있어요. 선제공격을 들면 다르킨이 애매하고 정복자를 들면 그암이 애매하잖아?
도망.
근데 어수를 들고 딜다르킨, 딜 그암 둘 다 챙기는 거지. 그냥 아예 대깨 그암 할 거면은 선제공격이 맞긴 해요 지금.
모든 무기를 제잘거리는 연장 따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도와줘! 아리에몽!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god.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좀 많이 터졌는데.
을 세우고 정신을 해방하리라.
아, 이거 어떻게 풀어주지?
적을 처치.
아, 살려줘. 어, 잘 맞췄다.
적을 처치.
가고 있긴 한데
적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기지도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않는다니까. 내가 있다. 다르게
슛! 야미. 방금도 좀 잡기술인데 그 전령 까는 delay를 없애려면 Q 전령 설치하시면 돼요.
도망칠 것은 없다.
이게 방금 살짝 위험한 게 전령 그 설치하는 delay 동안에 또 위험한 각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이 정도 전투에 최선.
근데 Q 전령을 방금처럼 하면은 delay 없이 움직이면서 설치가 가능.
나름 잡기술입니다. 그리고 좀 그것도 있잖아요. 예, 겉멋. 남자는 어, 이 까오에 살고 까오에 죽는다고 방금처럼 좀 멋있게 전령 설치하시면은 팀들의 막 미아핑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성 앞에서 방금처럼 전령을 멋있게 깔고 아무 말도 안 한다? 그럼 또 이제 어? 아닌가? 너무 갔나? 오케이, 여기까지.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세우고 욕심을 해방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죠. 이게 아마 딱 톱날에다 자발 떠가지고 나오는 각이라 이게 아마 안일하게 콜필드 샀으면은 못 잡았을 거예요. 톱날의 중요성이긴 하지. 원래 지금처럼 킬이 애매할 때, 못 컸을 때는 돈이 안 벌리다 보니까 한 딱 마나문의 살돈까지 가면은 연운 스택이 다 쌓여있거든? 근데 좀 돈을 잘 벌었다 싶으면은 톱날을 하나 사고 마나문에 띄워올리면 또 돈이 딱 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모든 죽음에선 배움을 얻고 모든 위협을 말살시키지.
바라바라바. 카타가 뭐 한 방 노리고 있나? 네. 도둑놈 새끼 마냥 슉 먹고 빠지면 됩니다. 그브가 지금 대단히 그냥 상당히 개빡쳤을 거예요. 그브 킨다는 애들은 레드에 되게 민감해하거든?
욕심을 세우고
뺏기는 순간 성나가요. 애들 감정적으로
사륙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이용하면은 괜찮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만 넣어줘. 그렇지. 지금 딱 연운 스택이 이백오십이니까 근데 제가 딱 마나문에 살 때 기준은 이백오십에서 삼백이라고 기준을 두기 때문에 지금은 딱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막 스킬을 난사하고 상대팀 때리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금방 쌓이거든요? 이게 또 챔피언 때리면 두 배로 적용되다 보니까 암살하고 다니면 돼. 음, 카타가 눈에 보이죠? 자발도 돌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잡았다. 잘 가라. 깔끔하게 자발 콤보로다가.
날뛰고 있습니다.
에헤이, 손빠르. 어, 잠깐만. 좀 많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소리 하나 칩시다.
더블 킬.
망했다. 아, 개망했는데? 비상인데? 게임에 아예 순식간에 분위기가 반전됐네? 근데 뭐 카타가 좋냐는 아니니까 한번 잘 누리면은 이기지 않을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멘탈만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때려줄 수 없나?
잘했다. 이렇게 야무지게 걸었죠? 이게 요릭이 탱템이 아니라 막상 박으면은 잡기 쉬울 것 같은데? 월식에 세를 단데 피통이 좀 많은 느낌? 하지만 너가 오면 너가 뒤져야지, 친구야. 잘 가요.
여기다.
나니? 궁 쓰기도 전에 죽이긴 했는데 괜찮을까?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보이니. 사방에 내가
학살 중입니다.
늘 말하지만 이 바론 할 때 절대 케인이 문대는 구도가 나오면 안 돼요. 바로 멸망합니다. 절대 문대지 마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뭐 카타 딜보다는 제 더블유 킬이 더 세기 때문에
처치했습니다.
궁 없어요 지금. 저는 궁풀을 다 채고 있기 때문에
그토록 용감하고 그토록 멍청한
대놓고 가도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륙은
파괴했습니다.
오, 고백님 마음이 좀 급한데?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이렇게 슥 긁어주면은 알아서 잡힙니다.
잊혀지지
어우, 잠깐만. 표시가 있으니까 한 행동이긴 한데 카타만 조심. 이 칼만 조심. 끝났네요. 지지. 어스캔이 맛있긴 해요.